최근 부동산 시장에서는 극단적인 영끌 수요가 급격히 위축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강력한 대출 규제와 가계부채 관리 방안이 직접적 원인이 되었으며 정책 발표 후 열흘 만에 계약 취소 건수가 기존보다 두세 배 늘어났습니다. 서울 일부 지역에서는 6억 원이던 매매 가격이 3억 원까지 하락했으며 추가 하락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잠재 성장률이 2%에도 못 미치고 2025년에는 0.8% 성장 전망이 나오며 저성장과 가계부채 부담이 맞물려 수요층의 구매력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전세가율도 낮아져 매매가격이 실수요 대비 과도하게 고평가됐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과거에는 낮은 금리와 정책 금융으로 대규모 레버리지를 일으켜 수요를 끌어당겼지만 이제 연봉 1억 원 근로자도 6억 원 대출 시 매달 200만 원 이상의 원리금 상환으로 생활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빚에 의존한 매수 방식이 더 이상 정상적이지 않다는 인식이 자리 잡았습니다. 투자자들은 부동산의 상승 가능성을 점점 회의적으로 보고 있으며 이미 지방시장은 가격이 반토막난 사례도 많습니다. 앞으로 정부가 전세대출까지 규제하면 가격 안정화는 더욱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결국 거래량 감소와 매수심리 소멸은 부동산 가격이 과거 급등분을 되돌리는 구조적 하락 국면에 들어섰다는 신호이며 부동산 가격은 크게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 롯데캐슬 골든힐스입니다. 2019년 준공 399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6억 8,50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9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8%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석관동 래미안 아트리치입니다. 2019년 준공 1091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7억 2,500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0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7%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장위동 꿈이숲 코오롱 하늘채입니다. 2017년 준공 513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5억 6,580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9억 9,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5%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보문동 6가 보문파크뷰자이입니다. 2017년 준공 1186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5억 9,500만 원에서 최고액 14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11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1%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도남동 도남동 해피트리입니다. 2013년 준공 192세대, 전용면적 132.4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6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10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6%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 꿈이숲 푸르지오입니다. 2010년 준공 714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3,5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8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6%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 길음뉴타운 8단지 래미안입니다. 2010년 준공 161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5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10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7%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삼선동 2가 삼선현대힐스테이트입니다. 2009년 준공 377세대, 전용면적 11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9,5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8억 6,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5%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종암동 래미안 세레니티입니다. 2009년 준공 1161세대, 전용면적 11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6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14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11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4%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삼선동 2가 삼선푸르지오입니다. 2008년 준공 864세대, 전용면적 114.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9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3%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장위동 꿈이숲 대명루첸입니다. 2008년 준공 611세대, 전용면적 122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6억 원에서 최고액 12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9억 9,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5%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 월곡래미안 루나밸리입니다. 2007년 준공 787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2,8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8억 2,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3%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 길음뉴타운 6단지 래미안입니다. 2007년 준공 977세대, 전용면적 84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5억 500만 원에서 최고액 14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11억 5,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29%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 성북힐스테이트 101동입니다. 2007년 준공 285세대, 전용면적 84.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3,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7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3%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 정릉이 편한 세상입니다. 2006년 준공 739세대, 전용면적 59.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5,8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7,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7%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 래미안 월곡입니다. 2006년 준공 1372세대, 전용면적 84.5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9억 2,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4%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장위동 참누리입니다. 2006년 준공 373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8,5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7억 4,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3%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 길음뉴타운 5단지 래미안입니다. 2006년 준공 560세대, 전용면적 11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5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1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11억 8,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0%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종암동 아이파크 종암동 2차입니다. 2005년 준공 782세대, 전용면적 59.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8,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6억 8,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7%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 정릉풍림 아이원입니다. 2005년 준공 2305세대, 전용면적 59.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8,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0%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 길음뉴타운 4단지 이편한 세상입니다. 2005년 준공 1881세대, 전용면적 84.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5억 원에서 최고액 12억 2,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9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8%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안암동 1가 안암동 삼성래미안입니다. 2005년 준공 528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4,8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8억 9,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9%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 길음뉴타운 2단지 푸르지오입니다. 2005년 준공 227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4,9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8억 3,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4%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5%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 길음뉴타운 3단지 푸르지오입니다. 2005년 준공 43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4,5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8억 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1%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돈암동 일신건영 휴먼빌입니다. 2005년 준공 689세대, 전용면적 117.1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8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3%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동소문동 7가 한신플러스C입니다. 2004년 준공 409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5억 원에서 최고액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8억 5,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1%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돈암동 이수브라운스톤 도남입니다. 2004년 준공 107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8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5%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 중앙하이츠빌 1단지입니다. 2004년 준공 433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6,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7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4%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돈암동 동부센트레빌입니다. 2003년 준공 540세대, 전용면적 81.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5,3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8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0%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3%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 정릉푸른마을 동아입니다. 2003년 준공 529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5,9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6억 3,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0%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7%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 월곡두산위브입니다. 2003년 준공 2197세대, 전용면적 114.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6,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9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3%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 길음동 동부센트레빌입니다. 2003년 준공 1677세대, 전용면적 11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9,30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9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8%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 대우입니다. 2001년 준공 791세대, 전용면적 43.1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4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0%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 길음뉴타운 경남 아너스빌입니다. 1999년 준공 860세대, 전용면적 50.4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0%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2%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 길음뉴타운 데시앙입니다. 1999년 준공 514세대, 전용면적 59.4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4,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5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2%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 정릉스카이 쌍용입니다. 1999년 준공 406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8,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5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5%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도남동 도남동 풍림입니다. 1999년 준공 460세대, 전용면적 84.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9,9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7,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2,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0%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종암동 종암SK입니다. 1999년 준공 1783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6,672만 원에서 최고액 9억 6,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7억 4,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4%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 우방입니다. 1999년 준공 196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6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5억 5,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5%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도남동 도남동 삼성입니다. 1999년 준공 2014세대, 전용면적 114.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9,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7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82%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동소문동사가 송산입니다. 1998년 준공 345세대, 전용면적 58.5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9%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도남동 범양입니다. 1998년 준공 499세대, 전용면적 59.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1,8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5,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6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0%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0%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 삼부컨비니언입니다. 1998년 준공 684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6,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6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3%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도남동 한진입니다. 1998년 준공 2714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9,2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7억 6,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5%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석관동 두산입니다. 1998년 준공 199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4억 1,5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7억 7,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0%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6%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도남동 동소문현대입니다. 1994년 준공 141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6% 오른 금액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도남동 도남현대입니다. 1991년 준공 619세대, 전용면적 41.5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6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0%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8% 오른 금액입니다.